어, 우슬이에요? 우슬씨, 왜 여기 계세요?
잠깐.
뭐?
니 지금 끊고 싶... 내가 그거 혹시라도 막 필라테스 하는 장면 찍을까봐 다리 찢기 연습해가지고.
아, 진짜?
여름이 저 지금 방에 있지 않나?
백여름!
나 나중에 가수 되면 네가 내 뮤비 만들어줄 거야?
여름아! 화낼 것 같아. 백여름! 난 무섭다. 너가 한 거다. 백여름 안 나오나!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.
없나?
안 나오는 거야.
나 라이브 끝나고 칼같이 튀어야겠다. 방문 잠궈야겠다. <laughs> 나키도 서핑 연습했어?
햇살을 담은 모든 조명 많은 얘기 담은 triples.
여러분들 금지어예요, 금지어.